딱 끊으라고. 자, 여러분 실수하는 거 뭐예요? 끊는데 여기서 끊으니까 문제야. 여기서 끊고 그냥 빗이 그대로 올라가 막. 빗이 그대로 올라가. 이게 뭐 게임 끝났지. 벌써 끝났지. 이런 게 계속 실수하는 거야. 어떻게 하라고? 이쪽이 아니라 이 아래쪽에서 끝나 생각을 하시고, 어, 빗등 쪽에 끝난 생각하시고, 빗등 들고 빗 자체도 올라가고, 빗 자체 올라가고 빗등도 들고, 빗 자체 올라가고 올라가고 빗등도 들고, 둘, 셋, 여기 다섯 번이죠. 넷, 다섯, 이렇게. 소공 탔어요. 이렇게. 그럼 손가락 두 마디에 딱 걸린다고. 응? 여기서 끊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번. 필요하면 한 번 더 해도 되죠. 잇몸교대 끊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번 더 해도 되고, 잇몸교대 끊고 하나, 둘, 셋, 넷. 내 빗등 드니까 어떻게 해요? 길어지잖아. 둥그레지잖아. 이렇게 둥그렇게 나오잖아. 여기서 끊는데 여러분이 빗만 올라가. 빗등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? 끊고 어떻게 해? 하나, 둘, 셋, 넷. 게임 끝나. 이해했어요?
네.